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곳에 뭐 하지 말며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. 이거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. 근데 하나님이 그냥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유를 분명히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돌아가신 조상님들의 영혼을 위로하거나 그분들에게 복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분명히 말하잖아요. 왜냐하면 죽음 이후의 삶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죽음 이후의 삶은 누구라도 터치하지 못한다는 거지요. 죽음 이후는 믿고 죽은 자나 믿지 않고 죽은 자나 다 누구의 손 안에 있습니까? 하나님 앞에 손 안에 있습니다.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.